이 서울시의 또 부동산 정책을 좀 살펴보면요. 신속통합기획, 뭐 이른바 신통기획이라고도 별칭을 붙였던데 압구정 구역에 지금 문제가 좀 생겼더라고요. 강경한 대응을 좀 하셨던데 이유가 있으실까요?
압구정 전체가 아니라 압구정 삼 구역인데요.
네.
예.
압구정 그 재건축 조합 중에서 제일 큰 데입니다.
음.
그런데 여기서, 어, 조금 좀 욕심을 많이 내셨는데 저는 조, 조합원들은 저는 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설계사가. 예.
예.
희림건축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그 건축사무소 일 위 하는 곳인데, 가장 큰 곳인데, 여기서 이제 그 수주를 하기 위해서 경쟁업체를 누르고, 어, 일을 따내기 위해서 좀 무리를 했어요.
예. 예. 어.
서울시는 최고로 용적률을 드려도 삼백 퍼센트가 맥시멈인데, 최대치인데 삼백육십 퍼센트를 우리가 서울시한테 받아내겠다.
예. 음.
이렇게 공약을 하고 이제 투표에서 당선이 됐습니다.
음.
예.
이건 일종의 사기 행위입니다.
음.
예를 들어서, 어, 한 뭐 누군가한테 육백만 원 정도 이자까지 해서 받을 게 있는데, 저 박석원 아나운서님께서 이제 변호사라 치고
예. 네.
예.
나한테 이걸 저 돈 받는 걸 맡기면 나는 천만 원을 받아주겠다.
음.
음.
제가 채무자로서 이자까지 다 해도 육백만 원밖에 드릴 게 없는데 아무리 따져봐도 천만 원을 받아주겠다고 그쪽에서 약속을 하는데, 아, 그 변호사님이 공신력 있는 일 위 하는 업체예요.
네.
음.
음.
이 채무, 채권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저분한테 일 맡기고 싶지 않겠습니까?
예.
음.
이제 그런 사술을 썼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이런 그 사기에 가까운 행위를 하는 것을 서울시가 그냥 묵인을 했었습니다.
예. 음.
뭐 본인들끼리 경쟁하는 것 지나치게 관여할 수가 없으니까요.
예.
그런데 앞으로 재건축 재개발해야 될 때가 백 군데가 넘습니다.
음.
이 저 모아타운까지 해서 이번에 시장 질서를 확실하게 잡지 않으면 계속해서 더 큰 혼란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번에 한번 칼을 빼들었습니다.
예. 음. 예.